자 지금부터 이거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TP 은행이고요. 여기 오시면, 어 일단 저는 돈을 뽑았는데, 뭐 이거는 그냥 끝낼게요. 자 이제 처음 화면으로 가겠죠. 여기서 영어로 바꿉니다. 보이시죠? 영어로 바꾸면, 요거 보이죠? 이걸 누르고 여기서 a t m 카드를 누릅니다. 그러면 트래블 카드를 카드 누으라고 해요. 여기다 스크린. 이렇게 해서 카드. 넣어주시면 됩니다. 끝까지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럼 여기서 뭐라고 하느냐? 그 암호를 누르라고 해요. 어, 이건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넘어갈게요. 보통 4자리잖아요. 네 4자리 네한 다음에 뒤에 영영 붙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엔터 누르면 이렇게 되죠. 여기서 아까 저 200만 원 빼봤고요. 지금 0만동더빼빼 빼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Money is being counted. Please wait a moment. 돈이 샌 소리가 들리나요? 예. 네. 그럼 여기 이렇게 카드가 나옵니다. 카드를 이렇게 백 해주시면 됩니다. 돈이 나오죠. 이렇게 하고 영수증을 받을 거냐 물어보는데 저는 안 받는다 라고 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면 됩니다.